끼리끼리 공룡 친구들. 나타샤 덜리 지음. 수천만 년 전 공룡이 지구를 지배했어요. 이 동물들은 생김새와 크기가 다양했고 기다란 목과 날카로운 이빨, 커다란 뿔까지 저마다 놀라운 특징들을 갖고 있었어요. 오래전 지구에 공룡만 살았던 것은 아니에요. 하늘을 나는 익룡, 바닷속을 미끄러지듯이 수영하는 바다파충류와 꼭꼭 숨어 지내던 작은 털복숭이 포유류도 함께 있었어요. 이 책에서는 곳곳에 흩어져 있던 공룡 시대의 동물들을 흥미진진한 특징별로 끼리끼리 모아볼 거예요. 든든한 뿔. 길거나 짧거나 구불거리거나 곧거나 뿔은 정말 놀라워요. 많은 공룡이 짝에게 뽐내기 위해 뿔을 사용했어요. 덩치가 크고 느린 초식 공룡들은 뿔을 이용해 포식자와 싸울 때도 있었어요. 코에 뿔이 있고 날카로운 하얀 이빨이 있는 친구가 보이나요? 마중가사우루스, 카르노타우루스, 나수토케라톱스, 에이니오사우루스, 케라토사우루스, 펜타케라톱스, 브라키케라톱스, 센트로사우루스, 루베오사우루스, 마카이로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스링가사우루스, 브로케라토사우루스, 코스모케라톱스, 스티기몰로크, 디아블로케라톱스, 아킬롭스. 무시무시한 이빨. 지금까지 지구에 살았던 동물 중 가장 이빨이 뾰족한 녀석들이 모여 있어요. 티라노사우루스는 이빨이 바나나만 했고 헬리코프리온은 이빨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모양이었어요. 람포링쿠스는 이빨이 바늘만큼 작았고요. 누가 제일 무서워 보이나요? 분홍색 날개를 가진 이빨이 있는 친구를 찾아보세요. 람포링쿠스, 케아라닥틸루스, 스밀로수쿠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크로노피오, 라리오사우루스, 엑스칼리보사우루스, 히페로다페돈, 에리트로수쿠스, 알로사우루스, 아프로베나토르, 키노그나투스, 크시팍티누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 라자난드롱고베, 헬리코프리온, 리스트로사우루스, 마스토돈사우루스, 로말레오사우루스, 메갈로사우루스, 칸네메이에리아, 링코사우루스류, 그나토사우루스, 사르코스쿠스.
근사한 날개, 넓은 날개와 긴 부리를 가진 익룡은 하늘의 주인공이었어요. 익룡은 아주 거대한 크기로 자랐는데 케찰코아틀루스라는 익룡은 비행기만 했어요. 나무와 나무 사이를 날아다니던 공룡들도 있었고요. 조심하세요. 날개와 노란 볏을 가진 친구는 어디에 있나요? 스카포그나투스, 텐다구립테루스, 아라리페사우루스, 케찰코아툴루스, 오르니토케이루스, 케아라다킬루스, 미크로랍토르, 예홀롭테루스, 이키, 아누로그나투스, 아비사우루스, 소르데스, 드숭가립테루스, 프테로다킬루스, 에오알룰라비스, 플라탈레오링쿠스, 쿤펜곱테루스, 페테이노사우루스, 프테라노돈, 우콩곱테루스, 칸기구랍토르, 라호나비스, 에우디모르포돈. 엄청난 볏. 초식공룡, 육식공룡, 그리고 하늘을 날던 익룡까지 많은 동물이 화려한 볏을 갖고 있었어요. 볏은 짝을 유혹할 때 도움이 되었어요. 파라사우롤로푸스는 볏을 이용해 나팔 소리까지 냈어요. 볏과 휘어진 검은 부리를 가지고 있는 건 누굴까요? 드숭가립테루스, 닉토사우루스, 히파크로사우루스, 오비랍토르, 카로노사우루스, 탈라소드로메우스, 코리토사우루스, 릴리엔스테르누스, 람베오사우루스, 타페야라, 올롤로티탄, 게오스테른베르기아, 다루이놉테루스, 딜로포사우루스, 키로스테노테스, 친타오사우루스, 프테로링쿠스, 크리올로포사우루스, 투푹수아라, 파라사우롤로푸스. 똑똑한 부리. 부리는 ip사귀를 뜯거나 물고기를 찌르거나 견과류를 깰 때 유용해요. 선사시대 동물들은 모양과 크기가 다양한 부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동물이 가장 큰 부리를 가지고 있을까요? 부리와 단단한 갑옷으로 무장한 친구를 찾아보세요. 바가케라톱스, 에드몬토사우루스, 그라킬리케라톱스, 민미, 프테로다우스트로, 프시타코사우루스, 아르카이오케라톱스, 헤스페로르니스, 아르히노케라톱스, 스트로티오미무스, 크리토사우루스, 디모르포돈, 갈리미무스, 가스파리니사우라, 하옵테루스, 이안당고르니스, 가루디미무스, 안주.
기간토랍토르, 오리토드로메우스, 드로미케이오미무스, 프로토케라톱스, 힙실로포돈, 헤이우안니아. 놀라운 갑옷. 어떤 파충류는 단단한 가죽이나 뾰족한 가시로 몸을 보호해요. 탱크 같은 안킬로사우루스는 뼈로 된 눈꺼풀도 가지고 있었어요. 누가 제일 멋진 갑옷을 가지고 있나요? 갑옷이랑 지느러미를 가진 친구가 보이나요? 글립토돈토펠타, 충킹고사우루스, 사모사우루스, 브라키캄프사, 폴라칸투스, 스켈리도사우루스, 고비사우루스, 아이올로사우루스, 마기아로사우루스, 칼카리켈리스, 스쿠텔로사우루스, 니크로사우루스, 노도케팔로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 스테고펠타, 티앙키사우루스, 시모수쿠스, 시아모두스, 아칸토폴리스, 스콜로사우루스. 굉장한 지느러미. 고래와 거북처럼 옛날에 살던 많은 동물들이 물속을 돌아다니기 위한 지느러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가장 큰 종류 중 하나인 모사사우루스는 버스보다 더 컸고요. 저 이빨 좀 보세요. 이곳에 있는 거북 두 마리를 찾아보세요. 어떤 친구가 지느러미와 긴 목을 가지고 있나요? 모사사우루스, 카르토링쿠스, 플레시오사우루스, 아르켈론, 심보스폰딜루스, 플라코두스, 오프탈모사우루스, 폴리코틸루스, 템노돈토사우루스, 이크티오사우루스, 다코사우루스, 헤노두스, 프로그나토돈, 피스토사우루스, 후페수쿠스, 템노돈토사우루스, 리오플레우로돈, 할리사우루스, 스테노프테리기우스, 사스타사우루스. 기나긴 목. 기다란 목은 어려운 곳에 있는 먹이에 닿을 수 있도록 도와줘요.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높은 나무의 잎사귀를 따먹기 위해 목을 사용했고, 엘라스모사우루스는 목으로 물속을 휘저으며 물고기를 쫓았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긴 목을 갖고 싶은가요? 기다란 분홍색 목과 가시를 가진 친구를 찾아보세요. 브라키오사우루스, 니게르사우루스, 카마라사우루스, 힙셀로사우루스, 아람보우르기아니아, 마멘키사우루스, 랑고바르디사우루스, 디플로도쿠스, 에오헬로푸스, 디노케팔로사우루스, 바로사우루스, 히팔로사우루스, 수노사우루스, 수페르사우루스, 드레아드노우구투스, 엘라스모사우루스, 타니스트로페우스, 오메이사우루스. 특별한 돛과 가시. 긴 가시, 높은 골판, 그리고 우뚝 솟은 돛은 동물을 실제보다 더 커 보이게 했어요. 몸을 식히거나 따뜻하게 하는데도 도움이 되었고요. 스피노사우루스의 돛이 가장 컸는데 높이가 무려 2m나 됐어요. 돛과 길고 날카로운 발톱을 가진 친구가 보이나요? 스피노사우루스, 다켄트루루스, 로토사우루스, 롱기스쿠아마, 프시타코사우루스, 아마르가사우루스, 콘카베나토르, 난캉고사우루스, 켄트로사우루스, 히보두스, 아크로칸토사우루스, 크실로우스쿠스, 오우라노사우루스, 데이노케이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아리조나사우루스. 오싹한 발톱. 기다란 발톱은 육식공룡에게는 위험한 무기, 초식공룡에게는 유용한 도구였어요. 테리지노사우루스는 나뭇가지의 잎사귀를 뜯기 위해 여러분의 팔만큼이나 긴 발톱을 가지고 있었어요. 누구의 발톱이 제일 날카로워 보이나요? 발톱이랑 털가죽을 가진 친구는 누굴까요? 아프로베나토르, 에피덴드로사우루스, 드레파노사우루스, 데이노니쿠스, 우타랍토르, 밤비랍토르, 바리오닉스, 콤프소그나투스, 노트로니쿠스, 팔카리우스, 이익시아노사우루스, 람포링쿠스, 벨로키랍토르, 이구아노돈, 아우스트랄로베나토르, 스칸소리옵테릭스, 네이몽고사우루스, 오르니토미무스, 테리지노사우루스, 브루이타포소르, 플라테오사우루스. 굉장한 털가죽. 최초의 포유류는 거대한 공룡의 발 사이를 뛰어다니는 털이 있는 동물들이었어요. 대부분은 생쥐만큼 작았지만 아주 사나운 사냥꾼들이었답니다. 레페노마무스는 심지어 새끼 공룡도 잡아먹었어요. 끼리끼리 공룡 친구들의 특징 중 무엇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 프틸로케르쿠스, 올리고키푸스, 마이오파타기움, 메가코누스, 도코포소르, 에오마이아, 아르보로하라미이아, 우카아테리움, 키멕소미스, 키노돈트류, 시노델피스, 빌레볼로돈, 킴베톱셀리스, 에오조스트로돈, 장게오테리움, 메가조스트로돈, 유라마이아, 레페노마무스, 카스트로카우다, 키몰레스테스, 아길로도코돈.